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6월 14일 현재 시간 6시 약 45분. 지난 시간에 hash map의 해시 충돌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오늘은 이 해시 충돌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하지 마시고 자, 몸을 그리고 마음을 편하게 먹으신 뒤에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Go go! 자, 해시 충돌. 우리가 해시 충돌이 어떤 건지는 지난 시간에 충분히 살펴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고요. 이제 그 해시 충돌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시 충돌 해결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separate chaining 방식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open addressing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separate chaining 방식은 추가적인 공간을 활용해서 해결하는 방식이에요. 이미 hash map은 배열로 구현되어 있다는 것을 지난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했는데 그 배열 외에도 추가적인 공간을 활용을 해가지고 충돌이 발생했을 때에 추가적인 공간으로 데이터를 저장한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방법이 linked list를 사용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open addressing 방식은 뭐냐? 추가적인 공간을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비어있는 인접한 공간을 활용해서 충돌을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공간 활용을 하지 않아요. 이미 있는 확보된 배열만으로 순수히 충돌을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크게 세 종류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linear probing 방식으로서 고정폭으로 이동하여 빈 공간을 찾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quadratic probing 방식으로서 제곱수로 이동하여 빈 공간을 찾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double hashing 방식으로서 충돌이 발생했을 때 또 다른 hash function을 사용해서 빈 공간을 찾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자, 뒤에서 예를 통해서 설명드릴 테니까요. 바로 예제로 넘어가시죠. 그래서 먼저 separate chaining 방식으로 어떻게 해시 충돌을 해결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array처럼 배열처럼 보이는 이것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바로 hash map입니다. Hash map이고요. 이 hash map은 내부적으로 배열로 구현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이 배열의 사이즈는 지금 제가 예를 들기 위해서 사이즈는 10으로 잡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얘를 편하게 또 쉽게 들기 위해서 앞으로의 예제에서는 키와 value 값이 같다고 할게요. 즉, 키가 100이면은 value도 100인 거고 키가 921이면은 value도 921인 겁니다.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지금 key value의 값이 같다고 정의를 할게요. 자, 그리고 key value의 인풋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위에서부터 아래예요. 그래서 100을 넣고 그 다음에 921, 그 다음에 506 이 순서대로 이제 넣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separate chaining 방식이 linked list를 통해서 어떻게 해시 충돌을 해결하는지를 같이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100을 넣었어요. 100을 넣었으면은 키가 100인 거죠. Value도 100인 거고 이때에 이 키 100에 대해서 hash function에 적용을 했더니 해시 값이 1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1에 대해서 hash map 사이즈인 10으로 modular 연산을 했더니 최종적으로 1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저장이 되겠죠. 이때 separate chaining은 어떤 식으로 linked list를 통해서 해시 충돌을 막냐면 보통은 여기에다가 value 값인 100을 저장을 하겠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요 공간을, 배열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이 공간을 노드를 가리킬 수 있는 포인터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그래서 100을 저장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이때에 노드 하나를 100으로 만들고 얘가 얘를 가리키게 됩니다. 자, 이어서 이제 쭉쭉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921을 넣어야 돼요. 키 921을 hash function에 넣었더니 hash 값이 12가 나왔습니다. 이 10에 대해서 10으로 modular 연산을 했더니 최종적으로 2가 나왔어요. 그럼 2는 여기를 가리키게 되겠죠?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데이터 자리에 바로 921을 쓰는 것이 아니라 노드를 하나 만들고 921을 하나 만들고 얘가 얘를 가리키게 됩니다. 자, 아직까지는 충돌은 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키 506을 hash function에 인풋으로 넣었더니 hash 값이 11이 나왔고 11에 대해서 10으로 modular 연산을 했더니 1이 나왔습니다. 충돌이 됐죠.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하냐면은 새로운 노드를 하나 추가를 해요. 이때 새로운 노드를 어떻게 추가를 하느냐? linked list의 헤드에 넣습니다. 헤드에 넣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기 이렇게 지우고 여기 하나 더 만들어요. 그리고 여기에 506을 넣습니다. 그리고 얘는 얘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얘가 지금 얘를 가리키는 거. 헤드에 새로운 노드를 추가해야 새로 뭔가를 추가를 할 때 빠르게 넣을 수 있어요. 그게 아니라 이 맨 끝자리에 넣게 되면은 만약에 linked list가 되게 길어지면은 그 끝자리까지 찾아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죠. 뭐 그래서 보통은 헤드에 넣는다. 헤드에 앞쪽에 넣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걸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200입니다. 200을 hash function에 넣었더니 hash 값이 2가 나왔어요. 10으로 modular 연산을 했더니 또 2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위치가 어떻게 되죠? 또 여기 충돌이 발생했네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헤더에 넣어야 되니까 짐작이 가시죠? 이 부분을 쭈쭈쭈쭉 지워주고 새로운 노드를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얘가 얘를 가리키고 여기에 200을 넣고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덱스 2는 또 새로운 추가된 노드를 가리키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또 787을 한번 볼까요? 787을 hash function에 인풋으로 넣었더니 hash 값이 22가 나왔고요. 그 22에 대해서 10으로 modular 연산을 했더니 또 2가 나왔습니다. 2가 또 나왔어요. 그럼 또 여기잖아요. 그러면 또 헤더에 넣어야 되겠죠? 지워주고 주주주 여기에 하나 또 추가를 합니다. 787을 넣고 헤드는 또 새로 추가된 노드를 바라보게 되는 거죠. 자, separate chaining 방식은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해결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런데 딱 보시면 어떤가요? 좀 장단점이 있겠죠? 아무래도 뭐 추가적인 메모리 공간을 쓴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단점이면 단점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linked list가 너무 길어지면은 탐색하는데 또 오래 걸릴 수 있겠다. 뭐 그런 단점이 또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이제 설명을 드릴 방식은 open addressing 방식인데요. Open addressing 방식에서도 먼저 linear probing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에서 설명드렸던 걸 remind 한번 하면은 open addressing 방식은 추가적인 메모리 공간을 사용하지 않고 이미 확보된 공간만을 가지고 해결하는 방식, 즉 충돌이 발생했다면 인접한 비어있는 공간을 활용한다. 그런 컨셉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중에서도 첫 번째 이 linear probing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개념적으로 얘를 좀 먼저 살펴보죠. 원래 hash function이었는데 hash function LP라고 해가지고 이 linear probing 첫 글자를 땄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동작을 하냐면은 기존의 그 hash function의 키를 입력한 그 hash 값, 이 hash 값에다가 i를 더하는 거예요. 여기서 i는 뭐냐면은 충돌 횟수입니다. 충돌 횟수는 맨 처음에는 충돌이 일어나지 않을 테니까, 왜냐면 일단 계산부터 해야 충돌이 날지 안 할지 아는 거니까 맨 처음에는 0일 거고 그 다음 1, 2, 3 이렇게 충돌 횟수가 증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에서 이 예제가 어떻게 된다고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 순서대로 가고 key value는 둘 다 값이 똑같다. 즉 키 100이면 value도 100, 키가 921이면 value도 921 이런 식으로 예제가 된다. 다 이해하고 계실 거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100의 맨 처음에 값을 구하니까는 i 값은 0으로 넣었어요. 여기에 이제 대입을 하는 거죠. 자, 100을 먼저 놓고 지금은 충돌이 일어나기 전 맨 처음 hash 값을 계산하기 위한 거니까 i 값을 0으로 넣었을 때에 이 hash function에 값을 넣었더니 1이 나왔어요. 그거를 10으로 modular 연산을 했더니 또 1이 나왔습니다. 앞에 예제랑 똑같죠? 그럼 여기로 가게 됩니다. 여기서는 linear probing 방식이 open addressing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바로 100이라는 값을 써주면 돼요. 100. 비어 있으니까 써주면 되죠. 자, 두 번째로 921이 들어왔고 아직 충돌 전 hash 값을 구하는 타이밍이니까 충돌 전이라서 이 파라미터를 hash function에 넣었더니 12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hash 값 12를 10으로 modular 연산을 했더니 2가 나왔어요. 그럼 여기에 저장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에는 921이 저장됩니다. 아직까지는 충돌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자, 506을 넣었더니 hash function에 넣었더니 11이라는 hash 값이 나왔고 얘를 10으로 modular 연산했더니 1이 나왔습니다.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이미 100이라는 값이 있어요. 그럼 506을 저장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어떻게 되냐면은 플러스 1이에요. 그럼 이제부터 하나하나씩 더하는 거예요. 충돌이 한 번 났네. 그럼 1을 더해요. 그럼 두 번째로 갑니다. 두 번째 인덱스로 가요. 근데 여기도 921이 있어요. 그럼 또 1을 더해요. 그럼 다음 걸로 갑니다. 여기에 갔더니 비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뭘 쓰냐면은 506을 씁니다. 자, 다음 걸로 또 넘어가 볼게요. 다시 이제 200을 넣어요. Hash function에 200을 넣었더니 hash 값이 2가 나왔고 10으로 modular 연산했더니 또 2가 나왔습니다.
여기를 가리키죠. 또 충돌이 났어요. 어허, 충돌이 났으니까 또 해결을 해야 되겠죠. 921이라는 값이 이미 인덱스 2에 있기 때문에 그 다음 거를 봐요. 더하기 1을 했으니까. 근데 506이 또 있네요. 그럼 또 그 다음 거를 봐요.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뭘 쓰느냐? 이제 200 값을 써요. 마지막으로 787을 넣었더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787을 key value를 넣으니까는 hash function에 먼저 넣었더니 hash 값이 22가 나왔고 이 22를 10으로 modulo 연산했더니 최종적으로 또 2가 나왔어요. 또 충돌이죠? 또 충돌이 났습니다. 또 1씩 더하는 거예요. 1을 더했더니 하, 또 506이 있네. 또 1을 더했더니 아, 200이 있네. 한 번 더 1을 더했더니 또 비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787을 쓰는 겁니다. 어떤가요? 어렵지 않죠? 근데 좀 특징을 보입니다. 어떤 특징을 보이냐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좀 모여 있어요. 뭔가 clustering이 된 것 같죠. 군집 현상이 발생하게 된 겁니다. 자, 어쨌든 이게 open addressing의 linear probing 방식이고요. 자, 바로 또 다음 예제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open addressing 방식의 quadratic probing 방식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quadratic probing 방식은 먼저 이 function을 살펴볼게요. 여기도 보시면 hash function에 quadratic probing 방식으로 썼다. 그래서 키 값과 충돌, 몇 번째 충돌인지 i 값을 넣었으면 실제 구하는 방식은 기존의 hash function에 i square를 구해서 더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i square라고 그냥 하긴 했지만, i 제곱이라고 하긴 했지만 사실은 이 앞에 어떤 상수가 또 있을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뭐 이게 지금은 예제를 쉽게 들기 위해서 i 제곱이라고 하긴 했지만 뭐 c 곱하기 i 제곱, 여기서 이제 c는 상수가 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될 수 있고 좀 더 복잡하게는 c1 곱하기 i 제곱 플러스 c2 곱하기 i 뭐 이런 식으로도 복잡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quadratic probing의 예제를 심플하게 간단하게 들기 위해서 그냥 i 제곱으로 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이 when의 충돌 횟수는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0부터 i가 시작한다는 거. 자, 그리고 순서는 이 순서대로 입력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잘 따라오고 계시죠? 지금은 open addressing의 quadratic probing 방식입니다. 먼저 100이 들어갑니다. 100에 대해서 hash function에 넣었더니 hash 값이 1이 나왔고 10으로 modulo 연산을 했더니 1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죠. 100. 그 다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921을 hash function에 넣어서 12를 hash 값으로 뽑아냈고 거기에 10으로 modulo 연산을 했더니 2가 나왔다. 요 위치가 되고 여기에는 921이 들어가게 됩니다. 아직까지는 충돌이 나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hash function에 506을 넣었고 hash 값 11이 나왔고 그 11을 10으로 modulo 연산했더니 1이 나왔습니다. 자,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충돌이 발생했을 때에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를 이제 잘 보세요. 이전에는 그냥 1씩 더하게 됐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1제곱입니다. 처음에 충돌이 나기 전에는 i 값이 0이었으니까는 그냥 1이 나왔지만 이제 i 값을 1을 넣어서 계산을 하면은 이 hash 값, i 값을 1을 넣었을 때 나는 이 hash 값이 이제는 12가 되겠죠. 11에다가 1을 더하니까 1제곱은 1이니까 12에 대해서 modulo 연산 10을 했더니 이번에는 2를 가리킵니다.
근데 얘가 또 여기 있어요. 그러면 또 충돌이 발생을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2의 제곱을 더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11에 2의 제곱 4, 11에다가 4를 더하면 뭐죠? 15입니다. 15를 10으로 modular 연산을 하면 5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 저장이 됩니다. 506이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00을 hash function에 넣었더니 해시 값이 2가 나왔고 10으로 modular 연산을 했더니 2가 나왔습니다. 여기죠. 근데 또 충돌이 발생을 했어요. 충돌이 발생했으면 일단은 충돌 횟수 첫 번째로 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 1의 제곱은 1이고 그러면 2에 1을 더하면 3이 되고 3에 대한 10으로의 modular 연산은 여기입니다. 비어있죠. 그럼 여기다가 바로 넣으면 되는 거예요. 200을 넣겠습니다. 자, 좀 이해하기 편하게 이렇게 해볼까요? 아까 506을 넣었을 때는 사실 맨 처음에 인덱스가 1을 가리켰는데 없어서 여기 갔다가 없어서 여기로 점프를 했다. 이렇게 됐고, 그 다음 예제 200을 인풋으로 넣었을 때는 여기 2, 2에서 충돌이 발생해서 그 다음 3으로 가서 넣었다. 자, 이렇게 됐고, 자, 이제 다시 마지막으로 787을 인풋으로 hash function에 넣었더니 22가 나왔어요. 이 해시값 22를 10으로 modular 연산했더니 또 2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다시 또 충돌이 된 거죠. 그러면 충돌을 발생했으니 이제 quadratic probing 방식으로 해보면 일단은 1의 제곱은 1이니까 22에다가 1을 더하면 23이 되고 23을 10으로 modular 연산을 하면 3입니다. 자, 3으로 갔어요. 근데 3에는 이미 200이 자리를 차고 있잖아요. 그럼 다시 2의 제곱으로 해시 값을 더해야 됩니다. 그럼 2의 제곱은 4고 22에 4를 더하면 얼마죠? 26입니다. 26을 modular 연산을 하면은 6이죠. 요까지 점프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비어 있으니까 787을 쓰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아까 open addressing 방식에 있어서 linear probing 방식에 비해서 일단은 clustering이 두 부분으로 나눠진 것을 좀 볼 수가 있고요. 또 어떤 차이를 볼 수 있냐면은 잘 보세요. 지금 충돌이 나기 시작하는 부분이 이 부분 있잖아요. 506, 200, 787을 넣을 때 충돌이 발생했잖아요. 앞에 예제도 마찬가지로 506, 200, 787을 넣을 때 충돌이 발생을 했어요. 그때 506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두 번 이동이 있었고 200을 넣을 때도 두 번 이동이 있었고 787을 넣을 때는 세 번 이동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quadratic probing 방식에서는 506을 넣었을 때는 물론 두 번이었지만 그 다음에 200을 넣었을 때 한 번이었고 787을 넣었을 때도 두 번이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비교 횟수가 앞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줄어들었죠. 이게 이제 무슨 장점이냐면은 quadratic probing 방식 같은 경우에는 군집 현상, clustering이 발생한 공간에 빠졌을 때에 빨리 탈출시키기 위해서 제곱수를 사용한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거는 따로 예제는 설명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그냥 개념적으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Open addressing 방식에 있어서 마지막 설명드릴 내용은 double hashing 방식인데요. 이 수식을 한번 보시죠. Hash function의 double hashing 방식은 키와 i 충돌 횟수죠. 이것을 파라미터로 받았을 때 내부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hash function에 키를 넣어서 hash 값을 구한 다음에 거기에 만약에 해시 충돌이 발생을 했다면은 second hash function을 사용해서 퍼트린다라는 의미예요. Linear probing이나 아니면 quadratic probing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군집 현상은 생기거든요. 그래서 아예 충돌이 발생했을 때에 전혀 다른 또 다른 차원의 hash function을 사용을 해서 hash 값을 구하게 되면은 훨씬 더 잘 퍼뜨려서 저장할 수 있지 않을까, 빈 공간을 찾을 때. 그 개념으로 second hash function을 쓰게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잠깐 돌아가서 quadratic probing 같은 경우에는 어떤 단점이 있냐면은 여기에 이제 hash function에 이 키 값을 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 이 hash 값이 같아 버리면은 아무리 충돌 횟수를 늘려도 최종적으로 나오는 값은 또 똑같을 거잖아요. 즉 서로 다른 키여도 hash function에 넣어서 나오는 값이 같아 버리면은 얘네들은 결국은 충돌 횟수가 아무리 늘어나도 결국은 같은 위치를 계속 확인할 수밖에 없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double hashing 방식은요. 그래서 충돌이 발생했을 때 전혀 다른 second hash function을 사용을 해서 최종적으로 hash 값을 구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어요. Double hashing 방식에서는 무엇을 주의해야 하냐면은 second hash function에 키를 인풋으로 넣었을 때 나온 값이 map의 사이즈와 서로 소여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map의 사이즈가 hash map이죠. Hash map의 사이즈가 10이라 치고 second hash function에 키를 넣었는데 이 키의 값이 4라고 쳐봐요. 그리고 first hash function에 키를 넣었더니 뭐 예제를 편하게 들기 위해서 값이 0이 나오더라 했다 쳐봐요. 그러면은 얘네들을 요 수식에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hfdhkey i는 자, 얘는 0이니까 0 플러스 i에 곱하기 second hash function에 키를 넣었더니 항상 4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얘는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되냐면은 그냥 4i인 거죠. 4i. I는 충돌했으니까 충돌 횟수가 0, 1, 2, 3, 4 이렇게 계속 늘어나면 어떻게 되냐면 값이 최종적으로 4, 8, 4의 배수인 거니까 12, 16, 20, 24 이렇게 되는 건데 hash map 사이즈가 10이니까 10으로 modular 연산을 하면은 4, 8, 2, 6, 0, 4, 8 이렇게 계속 늘어나겠죠. 근데 잘 보시면 패턴이 생겨버렸어요. 4, 8, 2, 6, 0, 4, 8, 2, 6, 0 이렇게 계속 될 거란 말이에요. 아무리 충돌 횟수가 늘어나더라도. 그러면 결국은 4, 8, 2, 6, 0 외에 다른 인덱스 공간에는 한 번도 접근하지 않는 현상이 발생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second hash function에 값을 넣었을 때 그 나온 hash 값이 요 hash 값, 요 hash 값이 map의 사이즈와 서로 소여야 해시 충돌이 계속 늘어났을 때 모든 공간에 대해서 한 번씩 접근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예요. 서로 소이지가 않으면은 방금 예제를 들어서 설명드린 것처럼 한 번도 접근하지 못하는 공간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여기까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open addressing을 할 때의 주의점이 무엇인지만 간단하게 설명하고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Open addressing은 이미 있는 공간만으로 해시 충돌을 해결하는 방식이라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어떤 중요한 이슈가 있냐면은 중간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키를 삭제했을 때에 이미 있는 값도 없다고 판단할 수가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자, linear probing 예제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여기서 지금은 예제가 100, 921, 506, 200, 787 순으로 넣기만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506을 삭제를 하는 operation이 바로 이어서 발생을 했다 쳐봐요. 자, 506을 찾아가야 되겠죠? 506을 찾아갔더니 결국 최종적으로 506이 여기 있는 걸 확인했어요. 그래서 얘를 이제 지웁니다. 얘를 지웠어요. 그래서 이제 비어있는 공간이 됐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다시 787을 넣는 operation이 발생을 했다 쳐봐요. 그러면은 다시 787에 대해서 얘가 발생을 하게 되겠죠. 요거랑 똑같은 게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787의 hash 값은 20이고 22를 10으로 modular 연산을 하면 2예요. 그러면은 2를 찾아가 봤더니 여기에 지금 이미 공간이 차 있고 그럼 그 다음으로 점프를 하겠죠? 점프를 했는데 여기 비어 있잖아요. 비어 있어 가지고 여기다가 787을 넣어 버린 거예요. 우리가 예제가 지금 키와 value 값은 모두 똑같다라고 전제를 하고 예를 들고 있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사실은 787이 이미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가 버리는 문제가 발생을 했다는 거예요. 문제가. 그래서 사실은 요 두 개가 같이 값이 있으면은 안 되는데 같이 값이 있어 버리는 현상이 발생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open addressing 방식에서는 삭제를 할 때 연결고리 역할을 했던 애가 지워지게 됐을 때에 그 연결고리가 끊김으로써 그 다음 공간에도 뭔가 있을 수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는데 확인하지 않고 없다고 인식하고 값을 넣어버려서 중복된 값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버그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는 해결책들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해결 방법입니다. 삭제 시 delete 같은 상징적인 형태로 표시를 해요. 그래서 delete 표시를 보고 아, 다음 위치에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delete를 만나면 무조건 다음 위치를 확인해야 돼요. 그러니까는 delete가 있으면 어쩌면 다음 위치에 내가 찾는 값이 있었을 수도 있겠네. 그래서 무조건 다음 공간을 계속 확인해 봐야 되는 거죠. 이게 약간 추가적인 operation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겁니다. 자, 이것도 한번 예를 통해 설명을 해 드려 볼게요. 자, 506을 삭제하는 그 상황까지 다시 돌아왔어요. 이제 삭제를 할 거예요. 506을 삭제를 해요. 삭제를 한 다음에 이대로 딱 두는 것이 아니라 여기다가 뭘 하냐면은 delete라고 마킹을 하는 겁니다. 자, 마킹을 하고 나서 자, 다시 787을 넣어 볼게요. 그러면은 hash function에 787을 input으로 넣는 걸 다시 해보겠죠. 그럼 해시 값이 22가 나왔고 10으로 modular 연산했더니 2가 나왔어요. 자, 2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충돌이 발생을 했죠. 여기 가니까 충돌이 또 발생을 했어요. 921이 있으니까요. 충돌이 발생했고 그래서 이제 차례대로 지금은 linear probing 방식이니까는 그냥 한 칸씩 이동시켜서 빈 공간을 찾아보는 거예요. 자, 이동을 했더니 어? 값은 없지만 delete 표시가 있네. 그러면은 아, 여기에 원래 뭔가 있었는데 삭제가 된 거였구나. 그러면 어쩌면은 다음 공간에 뭔가 있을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음 거를 확인을 해봅니다. 어, 200이 있네? 그러면 어쩌면 또 다음에 또 뭔가 있을 수도 있겠다. 또 확인을 했어요. 어? 그렇네. 787이 여기 이미 있네. 그러면 얘는 787이 이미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다시 저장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여기서 끝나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delete로 마킹하는 방식이 있고요. 근데 이 단점은 뭐냐면은 delete가 있으면은 항상 다음에 뭐가 있는지 계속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어떤 환경이 발생할 수 있냐면은 자, 봐보세요. 지금 얘네들을 다 지웠다 쳐봅시다. 다 지웠어요. 해시맵에서 다 지웠어요. 다 지우면 이제 얘네들은 다 delete로 마킹이 됐겠죠. Delete로 이렇게 다 마킹이 됩니다. Delete로 다 마킹이 되고 그러고 나서 다시 100을 넣는 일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100을 hash function에 넣었더니 해시 값이 1이 나왔고 거기에 modular 연산 10으로 했더니 해시 값이 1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죠? 자, 이 1 값은 이제 여기를 가리킵니다. 근데 보니까 delete예요. 어? 어라? Delete네? 그럼 다음 거 확인해 봐야지. 확인했어요. 어, 또 delete네? 다음 거 확인해야지. 또 확인했어요. 어, 또 delete네? 다음 거 확인해야지. 또 확인했어요. 어, 또 delete네? 다음 거 확인해야지. 어, 또 확인했어요. 또 delete네? 다음 거 확인해 봐야지. 어? 없네. 그러면 아, 나는 원래 여기에 저장해도 되는 거구나 하고 여기에다가 100을 저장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다 이렇게 다 확인하니까 얼마나 시간이 걸리겠어요. 물론 이거보다 좀 더 성능을 올리는 방법도 뭐 생각해보면 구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delete 마킹을 하면은 확인하기 위해서 부가적인 operation이 발생하므로 성능에 조금은 더 추가적인 비용을 발생시킨다. 그렇게 단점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delete로 마킹하는 방식이고요. 자, 그래서 삭제 시 delete 같은 상징적인 형태로 표시를 한다 설명드렸고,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방식은 이 delete 하는 방식 말고 또 다른 방식은 삭제하잖아요. 그럼 삭제하면 삭제 위치 다음번에 open addressing 된 키들을 한 단계씩 앞으로 옮겨주는 방식이 있습니다. 대신에 얘는 이제 이동시키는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겠죠. 무슨 의미냐면, 자, 다시 여기 예제로 들어왔습니다. 자, 506을 삭제를 할 거예요. 이제 삭제를 하고 나면 이제 어떻게 됐느냐면은 506을 지우고 나서 506 때문에 이 200과 787이 한 칸씩 다 밀려났었잖아요. 왜냐면은 506이 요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으니까, 이 세 번째 인덱스를 차지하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여기 위치로 다 rollback을 해줍니다. 이렇게 한 칸씩. 이 200이 이쪽으로 올라가고 이 787도 이렇게 한 칸씩 당겨지게 되는 거죠. 이런 방식이 있는데 사실 그 한 칸씩 당기는 것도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서 좀 단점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땡길 때도 잘 확인해서 이게 정말 땡겨야 되는 건지 아니면 얘는 남겨주고 다음 것만 땡겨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 좀 복잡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구현이 좀 복잡해질 수도 있다. 약간 그런 단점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open addressing의 주의점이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자바에서는 해시 충돌을 그럼 어떻게 해결했을까? 자바의 그 JDK 7까지는 linked list를 사용하여서, 즉 separate chaining 방식으로 해시 충돌을 해결했었고요. JDK 8에서부터 linked list와 red black tree를 혼용한 separate chaining 방식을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충돌을 한 key value 쌍이 숫자가 적을 때는 뭐 linked list로 작동을 하다가 한 인덱스에 대해서 충돌한 key value 쌍이 특정 임계치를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이 linked list를 red black tree로 바꿔가지고 트리 형태로 해시 충돌이 발생한 key value 데이터들을 저장을 하게 됩니다. Red black tree를 쓰게 되면 얘는 어떤 탐색을 하는 데에 로그 n만에 탐색을 하게 됩니다. 이 n이라는 게 임의의 인덱스에서 충돌된 key value 쌍의 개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로그 n이면은 훨씬 빠른 거죠. 이 linked list는 탐색하는 데에 big O n이 걸리니까요. 성능적으로 JDK 8에서 훨씬 더 많이 개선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고 길었네요. JDK 8의 해시맵 뽀개기는 빠른 시일 내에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그 hash function에 대해서는 좀 자세히 설명드리지 않았는데 사실 hash map에서 혹은 hash table에서 hash function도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조만간 영상으로 hash function이 무엇인지 좀 간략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예제가 많아가지고 영상이 많이 길어졌는데 그래도 여러분들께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hash map을 쓸 때 좀 이해도가 깊어져서 좀 더 편하고 자유자재로 hash map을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